을사년에 들어서 좀 대운이 좀 많이 들어오세요. 그러니까 가만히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운이 저절로 찾아 들어오는 그런 해로 보여지거든요. 쥐띠분들에게는 너무나도 좋은 해거든요. 쥐띠가 부러운 만큼 이제 을사년이 이제 다가오니까 을사년에는 안녕하세요, 천하점집의 학선녀신당입니다.
이제 을사년도 이 개월밖에 안 남았어요.
네네네.
다가오는 을사년에 제일 십이 간지의 제일 첫 번째 띠 있잖아요.
네네.
쥐띠 운세에 대해서 선생님한테 여쭤보려고 합니다.
저는 쥐띠가 너무 부러워요.
아, 왜 부러운가요?
제가 쥐띠를 생각하면 갑진년에 좀 안 좋았어요. 풀리는 게 없고 인덕도 없고 뭔가 계획한 게 망가지고 이런 게 좀 많았는데 을사년에 들어서 좀 대운이 좀 많이 들어오세요. 그러니까 가만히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운이 저절로 찾아 들어오는 그런 해로 보여지거든요. 연애에 있어서도 이 사람과 이 사람과 다툰다기보다는 좀 이렇게 잘 이어나간다, 연애를. 그렇게도 보여지고, 솔직히 금전으로 좀 재테크나 이런 쪽으로 많이 투자를 하셨으면 좋겠어요. 투자를 한다면 무조건 세 배 이상은 돈은 들어와요.
아, 세 배씩, 세 배씩은요?
진짜 운은 많이 들어와요. 제가 아까 쥐띠가 많이 부럽다고 했잖아요. 그 정도로 금전운이 좀 대박을 많이 띄거든요. 그러니까 투자를 하셔도 나쁘게는 보여지지 않아요. 많이 보, 좋게 보여지고, 쥐띠이신 분들이 은근히 많이 똑똑하신 분들이 많아요. 똑똑하고 영리하고, 하지만 그만큼 포기도 빠르세요. 포기가 빠르다는 거는 내가 뭔가에 투자를 했을 때 조금이라도 나한테 조금이라도 내가 성과를 못 본다고 생각하면 빨리 포기하시거든요. 그것만 참으시고 계속 이제 투자를 이어가신다면 돈은 계속해서 들어올 것이고, 회사나 직장 내에서도 똑똑하고 영리하기 때문에 뭔가 계획한 게 있다거나 상사에게 잘 보일 일이 있다거나 그런 게 있으시면 대차게 행동에 임해도 나쁘지 않아요. 그런 건 좋은 걸로 보여지시고, 또 연애에 있어서 쥐띠 여성과 쥐띠 남성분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이런 분들이 두 분이서 같이 만나게 된다면 운은 반으로 쪼개지는 걸로 보여지시고요. 그렇기 때문에 대운이 들어온다면 자기 본인 혼자서 얻는 게 가장 좋잖아요. 금전이 천만 원이 들어왔는데 반으로 쪼갠다면 오백만 원밖에 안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쥐띠이신 분들끼리 연애를 하신다면 그런 거에 대해선 좀 조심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이제 쥐띠가 부러운 만큼 이제 을사년이 이제 다가오니까 을사년에는 쥐띠 분들에게는 너무나도 좋은 해거든요. 진짜 하늘에 하늘이랑 맞닿을 정도로 너무나도 좋은 해이기 때문에 그 대운이 들어오는 거를 그냥 무책임하게 그냥 아무것도 모르게 신경 안 쓰고 넘어가시지 마시고, 이 운은 나에게 좋은 운이다, 사소한 거라도 그게 점점 커질 수가 있거든요, 이분들은. 그렇기 때문에 조금이라도 나에게 좀 성과가 보여지고 이득이 보여진다 그러면 무조건 그거는 끌고 나가는 것이 맞다고 보여지거든요. 그러니까 내년 을사년에는 좋은 운만 받아서 좋은 일들만 가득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